평면과 그래프에 대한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표평면과 그래프는 중학교 1학년 1학기에 앞에 단원들과는 달리 난이도 있는 문제가 별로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양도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고요. 해서 강의도 여러 개의 강의로 다른 단원들은 이루어졌었는데 요거 하나가 강의의 전부가 되겠습니다. 한번 내용 알아볼게요. 자, 첫 번째 좌표. 좌표라는 건 뭐냐? 그동안에 수직선 많이 했었어요. 수직선도 이제 하나의 그래프인데, 수직선 그래프는 좌표라는 것이 값을 하나만 가져요. 점의 위치를 나타내는 값이 하나예요. 점 P라는 것이 있으면 P의 위치가 이렇게 2 이런 식으로 점의 위치에 대해서 나타나는 게 끝난단 말이죠. 그런데 좌표 평면에서는, 자, 지금부터 배울 것이 좌표 평면인데, 좌표 평면 위에서의 좌표는 요렇게 가로로 나타낸 것을 X축이라고 하고요. 세로로 나타낸 것을 Y축이라고 하는데, 지금 현재 그림과 같이 X축은 오른쪽으로 커져가는 거고, 이 화살표가 커지는 방향을 말해요. Y축은 위로 커져가는데, 어떤 점 P는 X의 값 A와 Y의 값 B가 합쳐져서, X의 값 Y의 값이 아니라 X축의 위치 A와 Y축에 있는 위치 B가 합쳐져서가 아니라 B로 각각 다 나타내어서 A, B 이렇게 값이 두 개 나타나게 됩니다. 원점 O는 역시 0,0으로 쓸 수가 있겠죠. 그러면 X축 위에 있는 점들은 모두 공통점이 뭐냐? X축의 위에 있는 점들의 공통점은 Y좌표가 0이라는 데 있습니다. Y좌표가 0. 그래서 X축에 있는 어떤 점 A는 X축에 있는 좌표는 있겠지만 Y축에 있는 좌표는 항상 0인 이런 걸 X축에 있다. Y축은 어떻게 될까요? Y축에 있는 점은 X의 값이 모두 0이 되는 점들이 되겠습니다. 자, 사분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사분면은, 아이고, 여기 잘못 썼네요. 여기가 마이너스 마이너스인데, 아니구나. 아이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3분면이고, 4사분면은 X가 플러스고 Y만 마이너스인데 잘못 써놨네요. 자, 4분면에 대해서 알아보면 X축이 이렇게 커진다고 했죠. 그래서 원점으로부터 오른쪽이 플러스, 그러니까 이만큼이 플러스, 그 다음에 이만큼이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y는 이만큼이 플러스 이만큼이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그 두 가지가 모두 반영되어서 여기는 플러스 컴마 플러스 x, y 이렇게 나타내면 여기는 x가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컴마 플러스, 여기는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여기는 x는 플러스 y는 마이너스, 여기 잘못 나와 있어요. 자, 이렇게 부호를 나타내게 됩니다. 이것은 사사분면의 각각 성질들을 부호로 설명한 거고요. 이름은 요 xy가 플러스 플러스인 곳으로부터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1, 2, 3, 4 이렇게 이름을 붙이기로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여기서부터 1, 2, 3, 4. 자, 이렇게 1, 2, 3, 4로 이름이 붙어져 있다. 이거는 반드시 어쩔 수 없어요. 외워야 돼요. 암기해야 되고요. 그에 따라서 여기 화살표 요것만 생각하면 부호는 사실은 이것만 생각하면 돼요. X축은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플러스 플러스가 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고, Y축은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이쪽 위가 플러스 플러스가 되고 아래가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된다. 요거는 그림을 통해서 이해해야 되고 1, 2, 3, 4분면이다 라는 건 반드시 외워야 됩니다. 물어보는 문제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 다음에 점의 대칭에 관한 부분을 보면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면 그냥 설명하자면 이래요. X좌표나 Y좌표 중 하나가 바뀐다. 대칭 축에 대한 대칭은 X축에 대한 대칭이다. 그러면 이 점이 P가 있는데 P가 A, B였다고 해봅시다. 자, A, B였다고 하면 A, B를 X축에 대하여 선대칭하면 같은 거리만큼 반대쪽으로 오죠. 그 점을 P-라고 합시다. 그러면 X좌표는 그대로죠. 그림을 한번 보세요. 요 X좌표 A라는 이만큼이 다 A거든요. 이 선상에 있는 게 A는 그대로고 B만 여기가 B였는데 부호가 바뀌면서 같은 거리만큼 가니까 이 B 떨어져 있던 게 이쪽으로도 B가 떨어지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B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A, 마이너스 B로 바뀌는 게 바로 X축에 대한 선대칭인 관계에 있는 거다. Y축에 대해서는 어떻게 될까요? 죄송합니다. Y축에 대해서는 이 Y축에 대해서 이 점 P가 이렇게 옮겨가니까 이번에는 B가 그대로다. 아이고, 여기서 여기 B가 그대로다. 그래서 A가 이쪽에 있는 게 마이너스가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A, b가 된다. 지금 선생님이 부호에다가 마이너스 플러스를 붙인 x축 대칭이면 x의 값이 같고 y가 마이너스가 붙는다. y축이 대칭이면 y 값이 같고 x 값이 마이너스가 붙는다 라고 문자에다 표시한 이것은 a, b라는 점 P가 어디 분면에 있던지 같은 관계예요. 같은 관계. 한번 설명을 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에 점 P가 있다. 점 P를 A, B라고 하자. 이러면 이쪽으로 대칭하면 A, 마이너스 B가 되는 거고, 그죠? 이쪽으로 대칭하면 마이너스 A, B가 되는 거예요. 왜 그렇게 된다? 문자에 대해서 이제는 좀 그런 표현을 알고 있어야 되는데, 왜 그렇게 된다? 원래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작은 관계예요. 이 점에 있는 것 자체가. 그래서 그것에다가 마이너스를 어디에 붙이느냐에 따라서 X축 대칭이냐 Y축 대칭이냐는 A, B의 부호와 관계없이 Y축 대칭이면 Y값이 그대로고 X가 이쪽으로 가면 마이너스가 되고 이쪽으로 와도 마이너스가 되는 건 마찬가지예요. 음수에 대한 마이너스가 양수니까 그렇죠. 예. 그렇게 되는 것들이 바로 대칭, 축에 대한 대칭이다. 원점 대칭은 더 간단해요, 사실은. 저는 원점 대칭은 이해하기는 더 어렵다고 생각하지만 현상은 더, 우리 머릿속에 들어오는 관계 자체는 더 간단하게 표현이 돼요. 왜? 여기에 A, B라는 점이 있었다. 그러면 원점에 대한 대칭이 되면 정반대로 가거든요. 정반대로 가면 A, B에서 이 A만큼 떨어진 게 반대로 가고 B만큼 떨어진 게 반대로 해요. 그러니까 즉 선대칭을 두 번 한 거하고 똑같아요. 이쪽으로 대칭시키고 다시 이쪽으로 대칭시킨 거나 이쪽으로 대칭시키고 다시 이쪽으로 대칭시킨 거나 똑같아요. 네. 그래서 A, B를 원점 기준으로 점대칭시키면 원점 대칭을 시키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나오는 거죠. 예, 원점을 기준으로 A 떨어졌던 게 마이너스 A 되고 B 떨어졌던 게 마이너스 B가 돼서 그렇다는 거. 역시 어느 분면에 있던 A, B로 문자로 표현한다면 둘 다 마이너스만 붙여주면 원점 대칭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둘 다 각각의 상황에 따라서 외우기보다는, 즉 X축이면 Y가 마이너스가 되는 거야. Y축이면 반대로 X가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외우기보다는 여기다 한번 그려서 표현을 해보면 이게 대칭이다. 그러면 이 X는 변하지 않는다. 그런데 Y가 떨어진 만큼 반대쪽으로 0이 기준선인 반대쪽으로 떨어지니까 부호만 반대가 된다. 이렇게 상황을 그려서 이해를 하고 머릿속에 집어넣어야지, 그냥 막 외우려고 하면 사람의 머릿속은 항상 모든 게 이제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헷갈립니다.
자, 그래프 이해. 이거는 선생님이 굳이 강의를 안 해도 되는 부분이라고 했는데 그래도 간략하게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coughs> 워낙 여기는 좀 설명해 줄 부분이 많지가 않아서. 자, 그래프의 이해는 요거하고 요거를 관찰을 해보면 이거는 시간이 지날수록 거리가 이렇게 늘어가는 것과 이렇게 늘어가는 것은 뭐가 더 빠를까요? 당연히 이게 더 빠릅니다. 왜? 같은 시간 대비 여기는 거리가 요만큼 늘었죠. 근데 여기는 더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각각 속력을 구해봤을 때 얘가 더 빠른 거고요. 그러면 둘의 속력은 일정하다. 이거는 맞는 말일까요? 틀린 말일까요? 이거는 속력이 일정하다라는 건 맞는 말이 됩니다. 왜? 속력이라는 것은 단위 시간당 늘어나는 거리를 얘기하는 거죠. 이동하는 거리를 얘기하는 거죠. 근데 둘 다 어떤 단위 시간으로 잘라도 똑같은 간격으로 잘라도 똑같은 간격만큼 y가 커지죠. 즉 거리가 늘어나죠. 같은 시간, 한 시간에 대해서 늘어나는 거리가 변화가 있어요. 둘이? 없죠. 그죠? 일정하게 커지죠. 그래서 두 그래프는 속력이 같은 그래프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들은 그렇지가 않아요. 얘는 거리가 천천히 늘어나다가 갑자기 거리가 확 늘어나요. 이건 뭐예요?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거리가 천천히 늘어나다가 갑자기 막 늘어나는 거죠. 속력이 빨라지는 거예요. 얘는 아주 거리가 짧은 시간에 확 늘어나다가 뒤에는 긴 시간 동안 조금만 늘어나고 있어요. 완만해졌어요, 곡선이. 그래서 얘는 속력이 점점 빨라지는 걸 뜻하고 얘는 점점 느려지는 걸 또 뜻합니다. 두 그래프는 얘와는 다르게 속력이 일정하진 않겠죠. 이런 해석도 해볼 수가 있을 테고요. 이게 근데 지금은 어떻게 보면 이런 식의 문제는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 이건 학년이 더 올라가면 과학까지 배우고 하면 그 고등학교 올라가면 참 어렵지 않아요. 쉬운데 지금은 선생님이 설명한 요것들은 조금 좀 어려워할 수도 있어요. 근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똑같이 잘랐을 때 그걸 1시간이라고 하면 1시간에 얼마씩 일정하게 커지느냐? 일정하게 커지면 직선이다. 이걸 비례한다고 하죠. 예, 그 마지막 단원에 나오는데 비례한다. 이거는 비례가 맞다는 거예요. 비례하면 일정하게 커지는 거예요. 한 배 되면 한 배 되고 두 배 되면 두 배 되고, 그죠? 다음, 그래프의 관계식이 있을 때 그래프의 관계식, 이 그래프를 나타내는 식이 있다는 거예요. 이런 식이 있을 때는 그래프 위의 모든 점이 관계식을 만족하게 된다. 즉 A라는 점, B라는 점, C라는 점 또는 원점, 어떤 점의 값을 여기다 집어넣어도, 어떤 점의 값을 여기다 집어넣어도 이 식은 만족해야 한다, 이런 얘기예요. C라는 점, A라고 할까? A라는 점이 이 위에 있는 점이다 라고 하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뭐 이 정도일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Y 자리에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는 2분의 1 곱하기 X 자리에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 그래서 마이너스 4 곱하기 2분의 1은 약분하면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2 똑같아지죠? 즉 어떤 점이라도 이 식에 집어넣으면 성립해야 된다. 이거를 만족하고 있는 모든 점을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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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해서 이어놓은 게 그래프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겁니다. 문제들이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까 곰곰이 생각하면서 문제들을 한번 풀어보고요. 어려운 부분은 질문해 주세요. 강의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